나는 세 번째 소개되는 품종묘 스코티쉬폴드 고양이 버즈라옹. 사람들이 나를 보면 예쁜 고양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참으로 고양이 보는 눈이 있다옹. 그래서 식을 줄 모르는 인기 덕분에 조금은 피곤하다옹. 하지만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데 한 가지 문제는 집사가 나를 부를 때 버즈라고 안 하고 눈땡구리라고 부른다옹. 내가 여러 번 주의를 주었는데도 머리가 나쁜지 버즈라는 말을 못한다옹. 화는 나지만 가끔 맛있는 츄르를 주니 미워도 다시 한번 봐준다옹. 집사야, 앞으로 이름 잘 불러라옹. 머리가 나쁘면 입이 고생한다옹.
야. 이 맛이다옹. 꽃도 맛있다옹 야옹야옹. 채식하는 비건 고양이다옹. 집사야 고기 먹지 말아라. 기후변화가 무섭지 않냐옹. 토리야 어디 있냐옹. 나 심심하다 놀자옹. 나 여기 왔다옹. 나도 심심했다옹. 누르기 앞발차기 흐흐흐. 버즈, 니 어디 가냐옹. 버즈, 니 밑으로 숨으면 못 찾을 줄 알고? 니가 꿩이냐 머리만 숨기냥. 우리는 잘 먹고 잘 노는 냥이다옹. 야 토리야 그림 떨어지면 우리 다친다옹. 그럼 이리 나와라옹. 다치기 전에옹. 니 반대로 가서 숨으면 나 또 찾아간다옹 야옹 야옹. 토리야 힘들다. 이제 쉬자옹. 그럼 우리 저기 있는 여행 가방 뒤져서 재미있게 놀자옹. 우왕, 이거 힘도 안 들고 재미있다옹. 토리 니도 같이 놀자옹. 토리 니도 노늘라 힘들었제 수고했다옹. 어구 우리 예쁜 동생 고양이. 그루밍 해줄게. 그러면 미남 고양이 된다옹. 예쁘고 착한 동생 고양이 우리 토리 토리. 오늘도 열심히 놀았더니 해가 지려고 한다옹. 나는 달이 뜨는 것을 구경하고 냥이 시를 한 수 지어볼까 한다옹. 여러분도 오늘 저녁 잘 쉬시라옹 야옹 야옹.